정우성 배우에 대한 이야기들이 많잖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 저희들도 많은 생각들이 들고 할 말들이 나름 있는 것 같아서 얘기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예.
저희는 이 사건과 관련된 주요 관계자들이 비난받고 이러는 걸 원하지 않습니다. 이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편하게 들어주세요. 저희는 지금 현직에서 남자를 위한 연애를 케어해드리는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들의 생각을 들으시면은 여러분도 많은 것들을 느끼고 생각할 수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저희도 여러 여자를 만나고 있기도 하고 장기 연애를 하고 있기도 하고 자유로운 삶을 사는 사람들이에요. 그런 사람들 입장에서 보는 관점이라고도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정우성 배우에 대한 비난 여론에 대해서 짚어보기나 할까요? 간단하게?
좋습니다.
첫 번째는 정우성 씨가 애는 생겼지만 여자와 결혼을 안 하겠다라고 못을 박으신 것 같고요. 두 번째가 정우성 씨는 난민구호 활동을 활발하게 했었고 미혼모 관련 캠페인을 참가해서 영상을 촬영하고 진행했던 그런 일들이 있는데 그런 사람이 정작 본인의 처자식은 내치는 거냐 이런 이야기가 있고요. 마지막으로는 정우성 씨의 자유로운 여자관계라고 할 수 있겠죠. 사람들이 주장하는 바에 따르면 장기적으로 교제한 연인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문가비 씨와 몸을 여러 차례 나눴고 그렇게 애가 생겼고 또 이외에도 사실은 걸치고 있었던 여자도 있고 오랫동안 장기 연애를 했던 여자친구도 있다. 그리고 초기 보도 이후에 새롭게 또 나오는 보도들에 의하면 정우성 씨 공식 인스타 계정을 통해서 다른 일반 여성들에게도 DM을 보냈다, 추파를 던졌다, 그런 기사들이 나오고 있잖아요. 이런 말들이, 이런 설들이 있는데 이게 사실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사실이라고 가정을 하고 한번 얘기를 해보죠. 자, 이렇게 놓고 봤을 때 사람들이 지금 정우성 씨한테 얘기하는 게 추악하다, 더럽다 이렇게 많이 얘기한단 말이에요. 왜 그렇게 얘기하는지 이해는 간다만 저희 입장에서 좀 더 할 말들이 있잖아요.
많은 여자분들이 아, 쟤 진짜 믿었는데 정우성 저렇게 여자들한테 막 저러는 사람이었나, 정말 실망이다, 뭐 이런 또 여론들도 최근에 꽤 있었던 것 같아요.
예.
제 주변에 좀 여자들이 많잖아요.
예.
제가 체감하기로는 남자들보다는 여자들 사이에서 많이 화두가 되는 주제였던 것 같거든요.
여자 입장에서는 격하게 반응할 만한 여지가 있을 수 있죠. 네.
그래서 물어봤어요. 뭐 여자친구들한테.
여자친구들한테 <laughs> 저도 물어봤어요.
네, 많으니까. 맞죠. 대부분 어떤 반응이었냐면 그분이 엄청 로맨티스트 이미지였는데 실망했다, 위선이 아니냐, 뭐 이런 반응이 좀 있었거든요.
그렇게 느낄 수 있죠.
근데 그거에 대해서도 저는 좀 그렇게 생각도 듭니다. 저는 좀 중립이에요. 정우성 씨도 남자고 저도 수많은 여자를 만나고 있는 입장에서 정우성 씨가 많은 여자한테 어필을 하고 이런 것들이 이해가 되는 부분이 충분히 있고, 제가 늘 말하지만 남자들이 그렇게 안 하는 게 아니라 도덕적으로 자기들이 초월을 해서 안 하는 게 아니라 그렇게 해도 어차피 여자들이 안 넘어오기 때문에 못 하는 거거든요.
저도 잘생기지는 않았지만 어떻게 여자를 다뤄야 되고 연락을 해야 되고 이런 방법을 알기 때문에 길에서든 뭐 온라인상으로든 여자들한테 어필을 해서 여자들을 꼬시고 뭐 그렇게 하는데, 정우성 씨도 그거를 할 수 있는 능력이 되기 때문에 결혼도 안 한 사람이 여자친구가 있든 없든 그렇게 해도 된다고 생각하는 면도 있고요. 근데 또 대중들의 반응도 무시할 수는 없는 게, 정우성 씨가 옛날에 이지아 씨와 정우성 씨 간의 로맨틱한 연애, 마치 해바라기, 일편단심 같은 이미지, 선한 이미지 이런 것들을 쌓고 돈을 많이 벌었는데 시청자들 이런 사람들 입장에서는 배신감을 또 느낄 수도 있겠죠. 양측의 마음이 조금 다 이해가 됩니다. 정우성 씨가 보면 굉장히 화이트한 이미지, 착한 이미지, 번듯한 이미지, 바람도 안 피고 여러 여자를 안 만나고 있을 것 같은 이미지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건 정우성 씨의 의도였든 아니든 어쨌든 그런 이미지가 있었는데 남녀분들이 뉴스에 보도되고 이런 내용들을 받아들이고 하면서 굉장히 배신감을 느낀 것 같아요.
예.
솔직히 이런 것도 좀 있어요. 이제 연예인들은 진짜 어마어마한 돈을 벌고 특히 정우성 씨 같은 경우는 정말 대국민 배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여론들이 제가 봤을 때 너무 과한 면도 있지만 그래도 좀 어느 정도 감수를 해야 될 수도 있고 성찰을 좀 해야 될 수도 있는 부분이 있지 않나. 국민들 때문에 어마어마한 그런 부를 쌓은 사람이기도 하잖아요. 양측 다 이해가 가는데 그렇다고 너무 과하게 정우성 씨 죽이려는 정도로 악플을 달고 인스타까지 찾아가서 뭐 그런 걸 보내고 이런 것들은 좀 너무 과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여러분들도 아셔야 되는 게, 여러분들이 상상하는 드라마 속이나 매체 속에 나오는 좋은 이미지를 가진 사람들이 이성관계가 사실 굉장히 자유롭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굉장히 자극적인 경우가 많습니다. 애초에 여러분들이 너무 큰 기대를 하셨던 걸 수도 있어요. 지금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어느 배우, 어느 유명인, 어느 정치인 안 그럴 것 같아요. 그분들이 매력과 실력을 갖추고 있다고 한다면 누구나 다 그럴 수밖에 없어요. 영웅호색이라는 단어가 괜히 있는 게 아닙니다. 어느 정도의 능력 갖춘 멋진 남자들이 저럴 수밖에 없다라는 거를 이해하는 세상이 되어야 된다고 좀 어느 정도 생각하긴 해요.
맞습니다. 처음에 이 보도를 접했을 때 제가 들었던 생각이, 정우성 씨가 내가 알기로는 나이가 70년대 초반년대 생이고 여자가 35이라네? 그럼 잠깐만, 띠동갑 이상 차이 나는구나. 역시 정우성 알파메일이니까 그럴 수 있지. 정우성 씨는 자기가 이때까지 쌓아왔던 멋진 업적들이 있고 매력적이고 멋진 남자로서 갖춰야 할 체격, 피지컬, 외모, 직업적인 성공 뭐 이런 많은 부분들이 있잖아요. 경제력까지. 알파메일이다. 알파메일이니까 그런 알파를 원하는 여자들이 많아요. 그래서 정우성 씨가 이런 자유로운 연애를 하는 거는 어찌 보면 그냥 자연스러운 일이라는 거죠. 내가 능력이 있으니, 여자를 잘 만날 수 있는 실력이 있으니 내가 그렇게 자유롭게 연애를 하겠다, 이런 사람도 있고, 반면 그냥 빨리 자기랑 잘 맞는 좋은 여자 만나서 결혼하는 남자도 있고, 이거는 본인 선택이고 자유고 뭐가 맞다 아니다, 뭐가 옳다 그르다라는 거를 논하기는 저는 어렵다고 생각해요.
정우성 씨뿐만 아니라 수많은 남자 연예인분들, 멋진 분들, 여자를 만날 수 있는 실력이 있는 이런 분들은 누구나 다 좀 자유로운 연애 뭐 이런 것들을 즐기고 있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반대로 우리나라 여자분들이 되게 이미지 메이킹된 남자들에 대한 환상에 젖어 있더라고요. 애초에 기대가 크신 거였다라고 말을 해주고 싶어요. 자, 그리고 저는 또 이런 말 들었거든요. 어떤 여자친구가 그러더라고요, 저보고. 아우, 정우성 아들이 불쌍하다, 사랑받을 수 있었는데 그러냐라고 이렇게 말을 하던데, 아우, 제 생각은 조금 다른 게, 몰라요. 또 제가 아이를 가져보지 않았기 때문에 그 마음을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진짜 우리가 요새 많은 부부들이 이혼을 하고 화목하지 못한 가정에서 자라는 사람들이 엄청 많잖아요.
예.
근데 이제 좋은 유전자 가지고 있고 돈도 좀 많은 아버지 밑에서 태어난 것부터가 그렇게 아이가 불쌍하지 않거든요. 화목하지 못한 가난한 가정에서 태어나는 아이보다 훨씬 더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 이점이 좀 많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제 생각은 조금 달랐다.
대표님이 말씀하시는 거는 체격 좋고 멋진 얼굴 외모를 가진 DNA, 좋은 DNA를 받았다라는 말씀을 하시는 것 같은데, 여자들은 많이 감성의 동물이니까 그런 입장에서는 아버지 없이 그냥 엄마랑만 어린 시절부터 커야 하는 그런 것들을 얘기한 거 아닐까요?
그 생각도 조금 다른 게, 정우성 씨 같은 경우가 이렇게 말을 했잖아요. 뭐 아버지로서의 도리를 하겠다, 결혼은 안 하겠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결혼은 하지 않지만 아버지로서 금전적인 지원도 할 것으로 보이고, 아들과 만나서 놀러를 간다거나 문가비 씨와 세 명에서 뭐 동행을 할지는 모르겠으나 본인이 아버지로서 할 수 있는 것들을 저는 최대한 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거든요. 금전적 지원도 불가피해 보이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연예인이라는 이미지와 수많은 이목이 집중되어 있는 부분도 있고, 여러 가지 이유로 아이를 잘 보듬어주고 보살펴주고, 근데 단 결혼만 안 한다 이거죠. 호날두 사례를 보면은 호날두도 그렇게 해요. 자기 아들 같이 축구도 하고 축구도 가르쳐주고 자주 만나고 돈도 많이 지원해주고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저는 그렇게 될 것으로 추측을 하는데 어떻게 될지는 지켜봐야겠죠.
결국 문가비 씨는 정우성 씨에게 결혼을 요구한 거고 정우성 씨가 결혼을 받아들이지 않았잖아요. 저도 아직 결혼을 하지 않았지만 저도 결혼 적령기고 그 다음에 제가 맘만 먹었으면 결혼을 한 20명이랑 결혼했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도 결혼에 대한 생각을 진짜 많이 해요. 그리고 이번 주 토요일 날도 전 직장 동료 결혼식 가고 하는데 각자의 가치관이 다른 거예요. 그 직장 동료 남자 같은 경우 지금 타협을 해서 결혼을 하지만 저는 그 남자가 잘못됐다고 생각하지 않고 오히려 저는 같이 기뻐해주고 축복해주고 가서 응원해주고 할 거거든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자유로운 연애를 하면서 사는 삶을 결혼한 남자들도 리스펙하는 부분들도 있고, 그런 부분에서 결혼이라는 거는 남녀 서로가 원해야지 이루어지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절대 한쪽만 원해서는 안 되고 한쪽만 강요해서는 행복한 결혼이 될 수 없어요. 타의에 의해서 억지로 가정을 이뤘을 때 과연 그 가정이 행복할까? 라는 것도 미지수고, 둘만의 관계에 대해서 저희가 쉽게 추측할 수 있는 부분들은 없잖아요.
맞죠?
그럼에도 제가 추측을 해보자면 문가비 씨가 건강미 있고 길쭉한 장신의 glamorous 하시잖아요. 여자로서 되게 섹시한 이미지고 아마 많은 남자들의 접근을 받아오면서 살아오셨을 텐데, 특히나 직업 자체가 타인들에게 노출되는 모델이고 외모의 가치가 엄청 클 때 그렇게 활동을 하셨기 때문에, 그러면 그 남녀 모두 서로 동물의 본능으로 본성으로 끌려서 눈이 맞았을 거고, 그렇게 해서 만남도 가지고 관계도 가졌을 것이고.
네.
자, 근데 함께 시간을 보내고 관계를 계속 지속하다 보면요, 둘 다 아니면 둘 중 한 명이라도 이런 생각이 들 수가 있어요. 아, 이 사람은 나랑 이런저런 부분들이 맞지 않아서, 결이 맞지 않아서, 그리고 만나다 보니까 점점 의견이 안 맞아서, 그래서 연애나 결혼 상대로는 안 맞겠다, 이런 생각들이 남녀관계에서 많이 들곤 하잖아요. 한 달, 두 달 만날 때는 불타올랐다가 갑자기 세네 달 차 때 권태로 헤어지는 경우도 있고, 남녀 만남의 끝이 무조건 결혼이 아니잖아요. 남녀의 만남에서 저는 너무 자연스러운 거라고 사실은 생각을 하기도 하거든요.
우리도 그렇잖아요. 많은 여자들을 만나고 있고 우리 주변에 이미지 세탁 잘 된 착한 그런 사람들도 결국은 저희 못지않게 즐기고 실력 있는 사람들은 다 그러고 사는데, 저희는 이런 팟캐스트나 이런 걸 통해서 솔직하게 그거를 말할 뿐이지, 정치인분들 뭐 유명인분들은 뒤에서 이렇게 다 하는데, 제가 자주 하는 말 있잖아요. 실력이 있고 능력이 있고 상황이 되는데 여러 여자를 안 만난다? 웃기는 소리. 못 만나는 거죠. 실력이 없어서. 결혼도 안 했고 돈도 있고 여자 다룰 줄 알고 이렇게 하니까 여자가 생기더라, 이런 방법론을 아는 사람이 무슨 한 여자만 보고 해바라기처럼 뒤에서 엉뚱한 짓 하나도 안 하고 그렇게 사는 남자가 어디 있습니까? 대부분의 남자는 그렇지 않습니다. 못하는 사람들은 그걸 못할 뿐이지 안 하는 게 아니에요. 아무래도 남자들이 그런 신체 구조상이나 이런 여러 가지 이유들로 그런 게 좀 더 하다는 거는 제가 인정을 하지만, 여자들도 보험 심리 같은 게 있어요. 만나고 있는 남자가 있지만 더 강한 상대 혹은 자기 그런 남자가 없어졌을 때 자신의 자식을 양육해 줄 수 있는 보험 같은 대상, 위로를 받고 싶은 또 다른 대상을 여자들도 두고 싶어 하죠.
그리고 제가 최근에 전 직장 여자 동료들 2명 둘 다 혼전 임신을 했거든요. 그래서 한 명은 지금 혼인신고를 했고 한 명은 배가 부른 상태로 결혼식장에 들어갔어요. 드레스를 입고. 제가 그 여자애들 2명이랑 되게 친해요. 그래서 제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미친년들아 아내다 했냐 물어봤어요. 둘 다 흥분해서 피임을 안 했대요. 제가 이런 상황을 보면서 다시 한번 또 느껴지는 건, 아, 역시 피임을 잘해야 된다. 진짜 피임에서만큼은 내가 진짜 항상 이성적으로 생각을 해야 된다. 이런 거를 제가 다시 한번 또 느꼈습니다.
많은 분들이 원치 않는 임신을 한다거나 피임을 하더라도 제대로 못했을 경우가 있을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 콘돔을 끼고 했는데 콘돔이 여성의 몸속으로 들어가 버린 상태에서의 원치 않던 질내사정이 됐다거나. 그래서 항상 피임과 임신 주의를 해야 된다.
그 연예인이라는 직업이 대중들의 관심을 먹고 사는 거니까 어떠한 이슈가 생겼을 때 대중들의 각종 평가에서 자유롭기는 어렵고, 그리고 사안에 따라서 대중들에게 날선 비판을 감수하는 거는 유명 연예인들의 숙명이라고 생각을 하긴 하는데, 그러나 그들 또한 우리랑 별반 다르지 않은 똑같은 사람이잖아요. 요즘 참 안타깝게 생각하는 게, 우리가 지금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저희는 되게 조심스럽게 접근을 하잖아요. 근데 네티즌들을 지금 보면은 다 그냥 어느 특정 하나에 꽂혀서 자기가 그걸 사실이라고 믿고 그 사람들 개인 계정 같은 데 찾아가가지고 인신공격을 하고 엄청 큰 상처를 주는 댓글을 남기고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자기 생활 공간이나 자기 지인들이나 자기 사람들이나 커뮤니티 같은 데다가 그런 얘기들을 하는 것까지는 개인의 자유니까 당연히 그렇게 할 수 있다고 치는데, 사실 둘의 사생활이고 둘만의 이야기고 밝혀진 바들이 어떤 게 명확한 사실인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인신공격하고 상처 주는 말하고 이런 게 저는 정말 위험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안타깝기도 하고.
너무 사람들이 과도하게 날을 세우는 경향이 크다고 보거든요. 이 일뿐만 아니라 사람들이 다 화가 났어요. 왜 그렇게 자기들이 더 열을 내? 적당히 해야지 해도.